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도 살아서 역사하시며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그 마음으로 예배함으로 나아갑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오늘의 시간 우리의 영안이 열리길 원합니다. 모든 주어진 상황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고 은혜 베푸시길 원하시며 지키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큰 믿음을 허락하사 살아계신 하나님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향하여, 각 가정을 향하여, 건강을 위하여, 학업을 위하여 모든 상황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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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받게 합당하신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호흡을 가지고 모든 지체들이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나아가기를 원하고 소망하오니, 하나님 오늘 죽음의 권세가 가득한 이 땅 가운데 죽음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만 거듭날 수 일어날 수 있는 시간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의 시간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준비하는 BerlinHanbit교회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그날에 하나님 더욱더 주의 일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심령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지치지 않는 영성 허락하여 주시며 큰 믿음 허락하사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며 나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삼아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육체가 연약합니다. 주여 하나님 강건한 하나님을 허락하사 하나님 오늘 우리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주어진 상황 가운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게 하시며 찬양하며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심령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3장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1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1절 읽겠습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라 라는 제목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증거인 법궤를 놓을 수 있는 곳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을 지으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성막, 이 성소 가운데서도 구별하는 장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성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지성소는요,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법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그 법궤를 놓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말씀을 보게 되면 속죄소라는 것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속죄소라는 것은 출애굽기 26장 34절에 있는 말씀 보게 되면 법궤 위에 놓으라, 그러니까 법궤에 덮개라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속죄소는 그냥 덮개가 아닙니다. 거기에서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에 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법궤와 속죄소, 그것이 함께 들어가 있는 곳이 바로 지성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지성소는요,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1년에 딱 한 번, 무엇을 위하여? 국가와 성전과 불결하게 된 그러한 것들, 그리고 죄된 그러한 모든 국가와 민족과 그 성전을 향하여 잘못된 것들, 죄된 것들에 대해서 속죄하기 위하여, 용서받기 위하여 하나님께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갈 때는 그냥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 합당한 하나님께 드릴 만한 번제를 가지고 들어가게 되죠. 그 들어가기에 앞서서 일단은 자기 제사장이 그런 죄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자기의 죄를 씻음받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깨끗한 그 상황 가운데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기의 죄, 그것을, 그리고 자기의 가족들, 그런 죄를 다 용서받기 위해서 이 송아지를 하나님께 속죄물로 드리게 됩니다. 자기의 죄를 다 씻기는 마음으로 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숫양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 숫양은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숫양을 또 하나님께 바치게 됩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이 들어갈 준비를 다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자기의 죄뿐만 아니라 이제는 백성들의 죄, 백성들의 죄를 사기 위하여 두 염소를 데리고 옵니다. 이 두 염소를 데리고 오는데요, 두 염소를 다 잡는 것이 아닙니다. 한 염소는 하나님께 바치되 한 염소는 광야로 보내게 됩니다. 여기 레위기 15장 8절에 있는 말씀 보게 되면 이것을 아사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광야로 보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 마리는 피를 흘리며 잡고 하나님께 바치게 되고 하나는 광야로 보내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요셉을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팔아넘기기 위해서 요셉 옷에다가 피를 붙여서 죽었다라고 그 징표로 아버지께 가져가죠. 그렇지만 사실 그는 광야로 보냄과 같은 그러한 애굽으로 팔려가는 그러한 삶을 시작되었으나 그는 결국엔 구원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자로 등극하여 올라오는 것을, 돌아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대제사장이 자기의 죄와 그리고 백성들의 죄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다 깨끗하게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지성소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성소로 들어가서 모든 죄를 사함받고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러한 피 흘림과 제물을 바치고 하는 모든 행위, 또 아사셀이며 광야로 보내고 하는 이 모든 절차를 단번에 한 번에 드린 제사, 곧 예수님의 그러한 피 흘리심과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 단번에 모든 것을 끝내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더 이상 이러한 제사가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훈련되어져 왔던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여러분 도피성을 아시죠? 도피성은 레위인들에게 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땅을 주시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면 성경 말씀 보게 되면 일부는 받았어요. 왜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재물, 재산을 둘 수 있는 곳, 보관할 수 있는 곳, 지킬 수 있는 곳, 그러한 땅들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레위인들이 주신 그 땅들 가운데에 도피성을 정하셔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들을 보호하게끔 하시는 그런 모습 보게 됩니다. 그 실수로 죽인 사람은, 이 가해자는 그 도피성에 들어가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서 살게 됩니다. 대제사장이 죽으면 이제는 그 전에 자기가 살았던 그 삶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나음을 얻는 것, 그가 회복함을 얻는 것, 그가 삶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 그걸 상징한 그렇게 훈련되어져 왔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대속죄일을 통해서 그의 피 흘림으로 인하여서, 그의 죽으심으로, 무언가의 그 피 흘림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용서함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것들을 훈련시켜 주셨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깨끗하게 씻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하나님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의인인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요한일서 1장 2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 보게 되면 죄가 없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말씀하신 건 무엇이냐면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 연약한 존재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죄를 지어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는 구원함을 받았다. 하지만 이 땅 가운데 죄를 지었을 때는 죄의 대가를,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죄의 대가를 우리가 고스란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요셉의 형들을 아시죠? 요셉의 형들이 결국에 요셉이 총리가 되어서 그를 만났을 때 어땠습니까? 두려워했어요. 예. 아버지가 야곱이 돌아가신 이후에도 더 두려워했습니다. 혹 요셉이 보복할까 해요. 복수할까 해서 두려워했습니다. 고스란히 인과응보 아니겠어요? 고스란히 그들이 행한 일들에 대해서 고스란히 그들이 당하고 있는 그러한 삶을 보게 됩니다. 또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은 성범죄를 일으켰습니다. 또 살인죄도 저질렀고요. 그에 대한 대가 아들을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는, 그렇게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데려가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했지만은 그에 대한 대가를 고스란히 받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고스란히 그의 대가를 누리게 될 수밖에 없다, 가질 수밖에 없다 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가 죄를 짓지 말아야 되는 것, 우리의 연약성을 핑계로 해서 죄 지으면 여러분 안 됩니다. 우리를 동정하실 수 있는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레미야 15장 6절에 있는 말씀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를 짓고 회개하고 죄를 짓고 회개하고 하는 이러한 자들을 향해서 마음을 돌이키시는 것에 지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용서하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 22절에 있는 말씀 한번 보시면 두아디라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죄를 짓고 이단적인 그러한 이단에 따라가고 음란한 행위하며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2장 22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의 22절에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다 처음부터 그렇게 막 열심히 먹고 신앙 없고 그렇게 했습니까? 다 성도들이에요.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19절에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것이 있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요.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을 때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그게 즐거움이 있는 것이죠. 거기서 회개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서 22절에 그러면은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리라. 그러면서 이러한 하나님께서의 하나님의 그러한 확고한 심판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죄를 짓지 말아야 될 이유가 이 땅에서 우리가 고스란히 그 대가를 우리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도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죄 짓지 말아야 될 이유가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성도라 해도 영적인 구원을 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그 죄의 돌이킴에 대해서 자꾸 범하고 돌이키고 범하고 돌이키고 하는 것에 하나님께서 지치셨다라고 말씀하시기 있기 때문에 아무리 성도이지만은 구원받은 성도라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명확한 심판의 메시지를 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에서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험은 temptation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험하시지 않는다, temptation, 유혹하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유혹하는 자는 무엇입니까? 바로 사탄인 것이죠. 이 땅 공중의 권세를 잡은 이 사탄들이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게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약한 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유혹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죄를 짓게 한다는 그것이 temptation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우리가 조금이라도 우리가 기회를 주고 틈을 주게 되면은 영락없이 그 사탄은 덤벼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죽음으로 끌어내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러는 상황 가운데 우리는 말로써 선포를 합니다. 아, 난 그럴 일 없어. 자기를 확신합니다. 예, 나 그럴 일 없어. 그리고 그 말로써 뿌리치는 말로만 그렇게 행하고 맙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나는 주님을 배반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말로만 그렇게 선포하고 그렇게 보여왔습니다. 신앙 좋은 것처럼 보여왔습니다. 근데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넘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우리는 참 연약합니다. 저는 죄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곧 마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입으로 떠들어대고 나는 그럴 일 없다, 마귀를 내가 대적한다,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낮아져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힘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죄를 짓는다는 것, 그것은 우리는 빛의 자녀가 다시금 어둠의 자녀로 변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개가 그 토한 것을 취하는 것과 같은 것이고요. 돼지가 씻음 받았지만은 다시 그 구덩이로 들어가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2절에 있는 말씀과 빛의 자녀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습관, 누려왔던 그 즐거움, 우리의 그 삶의 방식들, 또는 화를 내는 것, 질투하는 것, 용서하지 않는 것, 이러한 모든 나의 그 삶의 모든 것들을, 이런 것들이 좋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나기 때문에 하나라도 놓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타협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모든 걸 다 내려놔라. 하는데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그냥 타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세상도 아니고 하나님도 아니고 딱 중간의 위치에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토해 내치시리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철저하게 우리의 삶을 완전히 내려놔야 될 줄 믿습니다. 마귀의 권세들에 맞서서 그 틈을 보이는 그 가운데 덤벼드는 그 마귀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떠나가라, 나는 승리하리라, 주님 도와주세요 라고 고백하며 하루하루 승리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348장, 찬송가 348장 우리 뜨겁게 찬송 부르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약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 서서 기다리시니 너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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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 오늘 우리의 승리의 삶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모든 정욕을 누르고 물리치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의 승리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삶 가운데 또 죄로 향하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을 하나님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BerlinHanbit교회 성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그 악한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약함을 주님께 의탁하며 하나님의 크신 권능으로 말미암아 이겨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곧 하나님의 승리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는 정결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깨끗하고 이 땅 하나님을 거스리며 하나님 이 땅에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는 삶, 빛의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BerlinHanbit교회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과 학업과 사업 위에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